방송국이란 데야 말이야. 눈치가 제일로 중요해. 눈치. 눈치를 딱 봐가지고 내가 줄을 어디 서야 쑥쑥 클까? 그걸 잘 파악해야 되는 기다.
쑥쑥.
그렇지. 니 몇 살이고?
저는 79년생입니다.
니는?
69년생인데요.
응? 그 나이로 도대체 뭘 하고 싶은데?
저는 멜로 주인공 한번.
저도요.
때려쳐라 이마. 마스크가 안 되잖아.
형님, 좀 도와주세요.
한 번만 키워주십시오.
어허, 참, 내 밑에서 클 수준이 안 된다니까. 승환이 사람은 좀 괜찮은데 니는 도저히 안 되겠다.
감사합니다.
니는 매니저나 해라.
매니저요?
그래, 스타 탄생은 지 혼자만 되는 게 아니다. 매니저가 팍팍 밀어주고 땡겨줘야만 되는 기다. 그럼 매니저는 어찌 되노? PD를 잘 잡아야 되는 기다. PD를 팍팍 잡아야만이 니도 살고 자도 사는 길이다.
팍팍.
알겠지? 그럼 나는 스케줄이 바빠서 간다.
예.
어이? 열심히 해라.
예.
그래.
들어가십시오.
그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금이 몇 시인데 인제 오는 거예요? 방송 시간 다 됐구만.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아, 그러니까 일찍 일찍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빨리 들어가요, 빨리.
감사합니다.
방송을 장난으로 하나.
아, 나영신 좋겠다. 이럴 때 딱 미국 같은 데 가 있어서 얼마나 좋을까.
좋긴 뭐가 좋아요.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간 건데.
아, 지금쯤 그 롱다리를 막 휘저기면서 뉴욕 스트리트를 이렇게 막 걷고 있겠지. 아우, 뉴욕.
에휴, 좋은 일도 아니고 나쁜 일로 간 건데 그거 싸돌아다니게 하겠어?
네, 그래도 미국 가보면 좋겠다.
네, 방송국입니다. 나영 씨!
나영이야?
나영이야? 이 작가? 이 작가요?
저기 어떻게 간 일은 잘 됐어요? 거기 날씨는 어때요?
여보세요? 아, 나영 씨, 이 PD인데요. 밤이에요? 아, 저기 뉴욕 밤거리 장난 아니라던데 조심해요. 아, 그 집이 롱아일랜드.
나영 씨, 아, 거기서 만약에 누가 찝쩍거리거나 말 걸면 조심하라고 그래. 임자 있는 몸이라고. 알았죠? 예? 조심하라고 그래.
줘봐요, 줘봐요.
아.
여보세요? 나영아.
야, 전화면 나오니까 빨리 끊고 여기는 걱정하지 말고 잘 지내, 알았지? 그래. 아, 빨리 와.
저기
그래, 그럼 끊는다.
여기, 경수 씨, 나도.
에휴.
아, 그 전화를 이렇게 확 끊어버리면 어떡해요?
왜, 뭐 또 할 얘기 있어요?
아니, 할 얘기 있는 게, 아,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어쨌든 간에 내가 통하고 있는데 휙휙 자기들끼리 돌리다 이렇게 전화를 확 끊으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왜 화를 내요?
아, 입장을 바꿔놔 봐요. 통하고 있는데 확 끊으면 좋아요.
아니, 그러면 그렇지 뭘. 둘이 연인 사이예요? 부부예요?
아, 누가 그렇대요?
아, 근데 왜 성질을 내요, 진짜?
잠깐! 근데 유피디 나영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예?
뭐?
어머, 얼굴 빨개지는 것 좀 봐.
이상해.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 어떡해.
아, 좋아하긴 누가 좋아한다 그래요? 저 승질 나니까 그러죠.
야, 그래도 지금 막 숙녀한테 얘기를 하는데 왜 핏대를 올려, 임마?
아, 누가 핏대를 올렸다 그래?
저봐, 저봐.
야, 임마, 지금 네가 핏대 올리고 있잖아, 임마!
야, 조용, 조용해. 아무것도 아닌 일 갖고 니들 왜 그래?
아, 정말 나 원참 별. 아이씨.
어라.
아니야, 유피디님 진짜 좋아하나 봐, 나영이. 그쵸?
뭐?
아이고, 그만해라. 안 그래도 숫기 없는데 쟤 부끄럼 타잖아.
아이, 너 약 올리면 재밌잖아.
네.
핏대 올라가고 얼굴 빨개진 메뚜기 봤어?
귀뚜라미, 귀뚜라미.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래요?
신인 매니저 공유석입니다.
매니저?
예. 제가 키우고 있는 신인 연기자인데요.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아, 나 바빠요. 빨리 가야 된단 말이에요.
저기 한 번만 좀, 제가 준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딱 한 번만.
자, 보여드릴게요.
자,
큐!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준비 많이 했다니까. 그리고 큐 하고 준비 큐 이래라 그랬잖아. 바로 큐 하면 내가 언제 들어가?
똑같죠? 아, 나 빨리 가야 돼.
저기 시드카드가 딱 한 장 더 있습니다.
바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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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보겠습니다. 자, 큐! 주연 선생님.
야, 이 자식아. 어? 잘하면 잘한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
어? 아, NG, 됐어, 됐어. 이 사람 정말 웃기는 사람들이네. 그런 거는 신인 개그맨들 다 해요. 시험 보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가지고 어디 스타가 되겠어요. 집에 가서 연습도 좀 더 하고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오세요.
명심하겠습니다.
예. 웃기는 사람들이에요.
유피디님, 아직도 화 안 풀리셨어요?
아, 무슨 화내고 말고가 어딨어요. 저렇게 속 좁은 남자 아니에요.
자, 일로 와. 자, 이것들 하나씩 갖다 입지.
아니, 웬 티셔츠예요?
티셔츠예요?
이 편성부에서 체육대회 때 주문한 옷이 이렇게 남아돌았는데 내가 자네들을 생각해서 특별히 좀 얻어왔어.
우와, 이쁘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저 부족할지 모르니까 딱 하나씩만 나눠 입어.
예. 예,
이쁘다. 아, 그럼요. 야, 휘재야, 무슨 색이 괜찮냐? 나 하나 골라줘.
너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너무 어두운데?
좀 작나? 알았어. 어둡나? 모르겠다. 야,
어?
너 왜 두 개나 챙겨?
내 거 하나인데?
그럼 이거 뭐야?
아 이거 저 나영 씨 거 골라놓으려고 사이즈 한 90이면 맞겠지?
야, 이거 웃긴 놈이네? 야, 네가 왜 나영 씨 걸 챙겨?
에이, 좋아하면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래. 그냥 놔둬. 이런 데서 한번 선심 쓰게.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 같은 팀이니까 그냥.
같은 팀? 허, 네가 정녕 같은 팀이라는 이유만으로 챙기는 거야?
아, 선배 정말 왜 그래 또. 아.
또 시작이다. 그만들 못 가라. 또 시작이야.
헤이.
예, 부장님.
그대가 정녕 같은 팀이라는 이유만으로 챙긴 건 아니겠지?
아, 정말. 아, 부장님까지 왜 그러지? 아, 진짜 다 이상해 정말. 아이,
자식이 진짜 순진한 척하지 마.
야, 됐어. 아이고 참.
이거 지가 챙겨. 나.
아이고 참 좋기도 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글쎄, 전 감독이라고 사칭하고 다닌 적이 없다니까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임마? 어? 너 같은 놈 때문에 우리가 욕먹는 거 아니야? 알아?
답답해 미치겠네. 제가 뭘 어쨌다고요? 걔들이 오바해서 그런 거라니까요.
뭐 오바? 오바? 6반은 아니고 7반은 아니야? 마, 네가 허구한 날 신들 모아놓고 찌글찌글하게 개폼 잡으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저는요, 개폼 잡은 적도 없고요. 제 폼이 원래 그렇다니까요.
어, 원래 그래. 너 정말 잘났다, 잘났어. 너 말이야, 어쨌든 또 한 번 이런 거 받는 거 내 눈에 걸리면은 너 아주 절대 날 줄 알아, 어? 자식.
어이씨, 자식 좀 계속 오바해가지고 그냥. 여보세요.
아, 나 애비다.
어, 아버지 안녕하셨어요?
내일 나 서울 간다.
예?
아, 박가놈이 지 아들 대기업 들어갔다고 하도 자랑하길래 나도 우리 아들이 방송국에서 PD로 있다고 그랬더니 다들 그냥 방송국 구경시켜달라고 난리여.
아버지, 전 PD가 아니고요. FD라니까요.
그려, PD. 아무튼간에 네가 제일로 높은 직에 든다고 그랬잖여. 그래서 이번 참에 내가 박가놈 콧대도 납작하게 해줄 겸 해서 내일 바로 올라갈 텐게 그리 알아.
예.
아, 말이 안 되잖아. 지가 왜 그렇게, 아니 화낼 게 있냐고.
아이, 자식 순진에 빠져가지고 이 다음에 어떤 여자 만날지 정말 걱정된다. 아이, 야.
근데 유피디가 진짜 나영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박 작가, 아니 우리 방에 있는 남자들 치고 에? 나영 씨 싫어하는 남자 있어요? 다 좋아하지 뭘.
다들 나영이한테만 난리야. 나도 여잔데.
야, 그만들 하고 회의하자.
예.
저기 박 작가.
예.
이 멘트 좀 어떻게 말랑말랑하게 안 될까?
어디요?
응? 이 봄 햇살에 어울리는 시적인 거 없어? 아니면은 아예 유명한 시를 오프닝 멘트에 한 수 치고 들어가는 거야. 어?
그것도 괜찮은데요?
그치?
네.
시가 뭐가 있을까?
시?
유피디.
왜?
혹시 아는 시 없어?
시요?
그러니까 그 오프닝에 짤막하게 그 시 한 수를 외치는 거야. 어떨까? 너무 닭살인가?
<laughs> 뭐야, 괜찮네.
아.
네, 방송국입니다. 예. 어머, 나영아!
이 작가?
어? 벌써 온다고? 내일? 선물? 뭐?
선물. 나영 씨, 나 초콜릿 그 과자 든 거 있잖아.
에이, 좀. 여보세요, 이 PD인데요. 그냥 오세요. 필요 없거든요.
줘봐요, 줘봐. 여보세요? 나영아. 됐어. 무슨 선물이야. 그냥 볼펜 한 자루씩 사다가 돌려. 그래, 선물 필요 없고. 야, 잠깐만. 받아요.
됐어요.
뭐 언제나 안 바꿔준다고 성질내더만.
아, 됐어. 안 받아요.
아, 왜 그래, 마. 받아.
아, 됐어. 또 뭐 받으면 뭐 좋아한다 뭐 어쩐다 얘기도 할 거 아니야. 싫어.
이 자식 되게 웃기네. 아니 왜 그런 거 가지고 신경질이야 네가.
장난 좀 친 거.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재석이 너 진짜 많이 좋아하는구나. 아우, 좋아.
어? 뭐라?
여보세요? 다 들었니?
우찌 우리 아버지는 PD랑 FD랑 구별을 못한다냐?
아, 그럴 수도 있죠. 아직 저도 언니란 엄니 그 차이를 구별 못 하는데요, 뭐.
야, 구별 못하긴 뭘 구별 못해. 니들 왜 퇴근 안 해? 어? 야, 담배를 갖고 와. 갖고 와. 빨리 퇴근해라. 어?
들어가세요. 우리 아버지 별 면목이 없어서 어쩐다냐. 우리 아버지는 항상 얘기하셨지. 종석이던 크게 될 놈이여 이렇게.
그래서요?
서울 가서 성공하겠다는 쪽지를 남겨놓고 집을 나와버렸지. 그게 벌써 10년 전 일이야.
그 뒤로 집에 한 번도 안 돌아갔어요?
가기야 갔지. 그때마다 방송국 들어가서 출세했다고 큰소리 뻥뻥 쳤지.
거짓말을 한 거군요. 형, 내일 야외 촬영은 나한테 다 맡기고 내일은 아버님이나 잘 모시다 드리세요.
토모야, 고맙다.
괜찮아.
아, 이 방송국 건물 하나는 무지하게 크구만 그려. 예, 봤지? 봤어? 예? 여기가 우리 아들이 근무하는데요. 예? 내가 뭐라 그랬어? 우리 아들놈이 크게 될 놈이라고 내가 그랬잖아. 예? 자, 얼른 들어가자고. 아, 그러자고.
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수고하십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아들이 여기서 좀 높아.
아, 그러세요? 저 혹시 성함이?
김종.
알았다. 예능국의 김종성 국장님.
아니, 김종.
아! 보도국의 김종신 부장님.
맞죠? 신이 아니고 김종석. 이을종의 돌석 김종석. 그려.
아, 김종석 씨 잘 모르겠는데. 응? 아니 혹시 그 저기 그 어디 부서 직함이 어떻게 되시는?
에 PD요? 응. 이 PD.
PD? 글쎄.
아, 뭔 놈의 종원경찰이 지 회사의 PD도 몰라?
그려 말이야. 아버지! 벌써 오셨어요?
그래. 나왔냐?
제가 좀 늦게 나왔죠? 네, 가시죠, 아버지.
아니, 김종석 씨.
왜요?
아, 이분이 종석 씨 아버지셔?
예.
아니, 난 또 그 저기 PD라고 그러길래.
저기요! 수상한 사람이라 못 들게 잘 막으세요. 아버지 들어가시죠.
그래.
네.
아니, 뭐야? 뭐야? 됐네.
<clears throat> 여기가요, 로비인데요. 일반적으로다가 연예인이 커피도 마시고 사람도 만나는 그런 곳이란 게요.
이 커피가 연예인들이 마시는 커피라 그거구만?
그렇죠.
에? 어디? 웜에 읍내 정다방에서 먹는 커피하고 벌써 맛부터 다르구만 그래. 에?
김피디님, 안녕하세요.
너 왔냐?
예. 예. 음료수 잘 드셨죠?
잘 먹었지요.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별일 없지?
예, 그럼요. 예. 근데 이분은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우리 아버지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예.
<laughs> 그래요. 얼굴이 참 좋게 생겼구만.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저분은 어떤 분이세요?
예, 내 동네 친구들이야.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선생님이십니다.
그래. 근데 오늘 너희들 겁나게 오버한다.
아유, 예, 죄송합니다.
그래, 이제 가서 일들 봐.
예, 예. 아유, 수고하십시오.
봤지? 우리 아들이 이 정도야?
그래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야, 너 어딨어? 촬영 준비가 하나도 안 됐잖아.
알았어요. 금방 간다니까요. 에이씨. 저기 아버지, 지금 제가 사무실에 급한 일에서 잠깐 갔다 와야 되거든요.
응.
커피들 마시시고요. 얘기하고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금방 갔다 올게요.
일 봐. 응. <laughs> 우리 아들이 없으면 뭔 일이 안 되네 비야. 응? <laughs> 그리고 아까 봤지? 연예인들이 와서 꾸벅꾸벅 인사하는 거 봤지? 응?
자요. 잠 올 텐데 한 잔 더 해요. 그래서 잠 안 자고 나영이 생각만 했어요?
아니, 그냥 이 생각 저 생각 했어요. 처음엔 그냥 사람들이 놀리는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거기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게 좀 저도 이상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그걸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뭐예요. 휘재나 남선배가 채가 버릴 텐데.
유피디님은 그게 문제예요. 자신감을 가져야죠. 용기 있는 자만 미인을 얻는다. 그거 몰라요?
내 주제에 무슨.
자요.
예?
나영이 도착하는 시간이랑 걔가 좋아하는 거 적어놨어요. 도전해보세요.
저 이거 휘재나 남선배는 모르죠? 예?
그렇게 좋아요?
참, 이거 봐. 아이고 참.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좀 야외 촬영을 좀 나갔다 오느라고요.
응? 아니 너는 높은데 네가 직접 촬영도 막 하고 그러냐?
그럼요. 제 방송국에서 별명이 한국의 스필버그라니까요.
아니 근데 말이요, 그 가요 무대인가 모식갱인가는 언제 보여줄란가?
아, 그거요? 지금 가시면 볼 수 있어요. 그런 것쯤이야 일도 아니죠. 가시죠?
그래요?
예.
가더라고 가더라고.
그런 건 문제도 아니란 게요.
가야지. 응.
야, 김종석, 너 의상 반납 안 하고 뭐해 임마? 내가 이런 거 해야겠어?
야, 이휘재, 이런 거 네가 좀 해. 사사건가 다 시키네 아주.
뭐? 너 이 자식 봐라 이거.
그래 그래. 오늘 한 번만 내가 해준다. 어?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뭐?
한 번만 봐주세요. 그럴 일 있다니까요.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엘리베이터가 밀리니까요.
야, 김종석 너!
다음 거 타죠 우리.
자는 누구냐?
아, 제 동기놈인데요. 애가 워낙 뺀질거려가지고 가끔 저한테 이런 거 시키고 그래요.
원래 얼굴이 저렇게 생긴 놈이 좀 뺀질뺀질 하는 법이야.
잠깐만요. 여보세요?
야, 김종석, 나 남희석인데 너 어디야? 빨리 안 와?
알았다니까요. 지금 간다니까요. 하여튼 우리 팀 나왔으면 일을 못한다니까. 저희 아버지, 제가 위에 급한 일 있어서 잠깐 갔다 와야 되니까요. 3층에 올라가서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예?
봤지? 진지하게 바쁘지?
응, 징하게 바쁘구만 그려.
이 PD님, 우리 오프닝에 쓸 시요. 이 시 어때요? 들어보세요. 산에는 꽃이 피네, 꽃이 피네. 봄, 가을 할 것 없이 꽃이 피. <coughs> 아, 저 담배 좀 그만 피우면 안 돼요?
아이, 왜 이래? 식후 연초면 불로 장생이라 그랬어. 어? 아, 시? 시 필요해?
네.
내가 한 수 지어주지. 산에는 담배 피네. 담배 피네. 이 산에 저 산에 할 것 없이 담배만 피네.
아, 정말 짜증나. 뭐야.
박 작가님, 이거 어때요?
네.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까닭은 아무도 그대가 준 만큼의 자유를 내게 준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까닭은 그대 앞에 서면 있는 그대로의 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괜찮죠?
야야야, 누군 뭐 그대 앞에서 용가리로 변하냐? 에어리언으로 변해? 자기만 감성인 줄 아네. 아, 참 웃기지도 않아 진짜.
저 왔거든요.
야! 너 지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어? 도대체 너 지금 야외 촬영 이건 PD 난리 났잖아 지금. 너 어떻게 테이프도 안 챙겨보내니?
테이프는 토모가 챙기기로 했거든요.
야, 테이프도 토모가 챙기고 야외 섭외 뭐 장소 다 토모가 다 하면 너 뭐야? 너 뭐 하는 애야?
저 그게요.
이 시대 최고의 FD 김종석 씨가 왜 이러실까요? 에? 얼른 테이프 주고 와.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하라고 말이야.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별별 사람 다 보고 좋더만 그래. 응?
여기가 연예인들이 분장하는 분장실이에요.
이 얼굴 분칠하는데구만.
네.
예. 태진아 아니야?
제가 잘 알거든요. 진아형!
누구신가?
임 부장님 아시죠? 아버님이 오셨거든요.
아, 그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야, 태진아 진짜 이 실물 보니까 참 좋네.
예.
에?
아이고, 아버님 되신다고요?
아, 예, 예.
예, 전 저 이만 그 가요 무대 녹화가 있어서 실례하겠습니다.
아유, 악수나 한번 합시다. 예, 아이고, 저도요.
예.
얼굴 잘생겼네 진짜. 에?
아, 예.
키도 크고, 에? <laughs> 참.
봤지? 대스타가. 에?
아, 그럼 봤지.
이게 어디가 어디인지를 모르겠네 그냥. 에? 그러지 말죠.
여기 상당히 넓거든요.
넓어도 보통 넓은 게 아니구만 그래요. 에?
안녕하세요.
아, 왜 그러냐?
엄마, 너 여기서 뭐해, 임마?
야 임마, 그런 너 여기 웬일이냐?
뭐 임마?
죄송해요. 그럴 일이 있어서 그래요. 다음에 꼭 말씀드릴게요.
자식 진짜 알다가도 놈이.
너도 그렇다 이놈아. 아버지 가시죠.
쟤는 또 누구냐?
제 동기라니까요, 쟤도요.
에? 아, 쟤도 네 동기야?
응.
아, 근데 얼굴이 저렇게 늙어 비해? 에? 에, 쟤는 더 늙은 거구만 그래. 에? <laughs> 가자.
가시죠.
왜 이랬어요?
예, 대본이요.
저기 이것 좀 맡아줄래요?
<laughs> 알았어요. 이따가 시간 돼서 제대로 나가야 돼요.
예.
똑바로. 아까 그 시예요? 좋더라. 누가 지은 거예요, 근데?
유 샤퍼.
<laughs> 네, 방송국입니다. 나영아!
나영?
벌써 도착했다고? 일 방송국으로 지금 바로 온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왔대요?
야! 그래, 알았어. 우선 와. 이따 보자.
어떡하죠? 나 지금 준비 하나도 안 됐는데.
자, 우선 흥분하지 말고요. 이걸 빨리 시부터 쓰세요. 그리고 40분 뒤쯤에 정문 앞으로 나가세요. 남 PD님이랑 이 PD님이 선수 치기 전에 먼저 빨리 행동해야 돼요. 알았죠? 빨리빨리 쓰세요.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갑자기.
나 그대를 사랑하는.
너희들 오늘 내 덕분에 좋은 구경하는 줄 알아. 에?
알았어. 그래.
여보세요?
야, 인마. 지금 종합 편집하고 있는데 어디서 뭐하고 자빠져 있는 거야?
알았어요. 지금 갈게요. 아버지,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금방 나갔다 올 테니까요. 구경들 하고 계세요. 금방 올 테니까요.
우리 아들 없으면 어디서든지 뭐든지 일을 못하는겨. 그러니까 저렇게 바쁜겨. 에? 아유, 아유, 아유. 이거 이제 아까 그 커피 먹은 게 잘못됐나? 이렇게 아랫배가 살살 아프네. 나 저 잠깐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그래. 어디 갔다 와? 아, 뭐야 또. 아, 우리는 저기 보더라고.
긍짝 긍짝. 아, 정말 왜 아직도 안 내려오는 거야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아랫배가 이렇게, 아유. 아, 대체 화장실은 어디 있는겨?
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정말 내가 PD 생활 15년에 너 같은 FD 처음 보겠다. 어? 너만 사고하면 크게 칠 놈이야. 어? 대체 어디다가 이제 나타나는 거야? 어? 아니, 종합편집할 테이블 캐비넷에 넣어놓고 열쇠 갖고 있는 놈이 이제 나타나면 뭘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PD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이 다 기다리고 있잖아.
죄송합니다.
FD가 뭐야? FD가 뭐야? PD 도와주는 사람 아니야? 어? 제일 바쁘게 뛰어다니는 사람이 신인 연기자 모아놓고 개폼이나 건졌고 말이야. 짤짤거리고 쏟아내고 인제 나타나고. 너 정말 왜 그래? 왜 그래? 어? 잘리고 싶어서 몸부림 쓰는 거야? 뭐야?
저 그게 아니고요.
아니 뭐 따라와 일로.
그럴 일이 있었다니까요.
따라와 일로. 따라와.
진짜 그럴 일이 있었다니까요.
아, 음악아우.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나가자.
수고하셨어요.
야, 김종석, 너 테이프 챙기고 딴 데로 새지 마, 어?
알았어요. 아버지. 아버지 어디 가시지?
저 김 PD님.
아, 뭐요?
저기 아까 아버님께서 급한 일이 있으셔가지고 먼저 가신다고요. 이거 좀 전해달라 그러시던데.
아버지!
하루 왼종일 열심히 뛰어다니는 네 모습을 보니까 이 애비 정말 뿌듯하다. 세상은 말이여, 너 같은 사람이 있어서 돌아가는겨. 아, 쬐끄만 집도 주춧돌이 없으면 무너지는겨. 아, 네가 PD가 아니면 어떠냐? 네가 바로 PD의 주춧돌인데 몸 조심하고 밥 잘 챙겨 먹고 다녀. 에? 아, 그래야 방송국이 안 흔들리는구만.
그래, 오늘을 기회로 내 마음을 알리는 거야. 그래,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갖는 거야.
종석 씨. 여기서 뭐해요? 왜 그래요? 무슨 일이에요? 우네? 아, 종석 씨, 우리 여기서 이러지 말고 어디 가서 얘기해요. 어? 무슨 일이에요? 아, 가자. 어?
아이씨, 아이 또 저건 또 뭐야 저거 씨. 아이씨 정말 씨.